스마트홈 필수템 공개, 신박한 스마트 기기로 생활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 32인치의 스마트한 세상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뷰바이미 스마트TV 32인치 구글TV와 함께라면 원하는 콘텐츠를 찾기 위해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간편하게 다양한 콘텐츠에 접근할 수 있는 구글TV 덕분에 효율적이고 즐거운 시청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작고 세련된 32인치 디자인으로 방의 공간을 더욱 넓고 자유롭게 활용하세요. 복잡한 설정은 이제 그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르고 간편하게 TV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과 엔터테인먼트를 뷰바이미 스마트TV로 경험해보세요. 더 나은 일상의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스마트한 거실의 혁신, 음악과 충전의 만남을 경험하세요. 복잡한 스피커 설치 과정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다양한 기기를 충전하기 위해 콘센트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 그런 번거로움을 뒤로하고 새로운 선택을 해보세요. 스마트 음악 스피커 테이블 원형 블루투스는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거실 어디서든 고품질의 사운드를 제공하는 블루투스 기능을 자랑합니다. 복잡한 설치 없이 단순히 전원을 연결하기만 하면 놀라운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를 한 번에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어 엉킨 케이블 더미에서 해방되실 수 있습니다. 세련되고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현대적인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공간의 격조를 높여줍니다. 스마트 음악 스피커 테이블로 거실을 혁신하시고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의 중심에 서보세요. 가족 일정 관리, 이제 더 이상 골칫거리가 아닙니다. 힌데텔 스마트 디지털 캘린더 사진 액자 10인치 터치스크린으로 가족의 일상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켜보세요. 복잡한 일정 조율, 이젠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구글과 애플 캘린더와 자동으로 동기화되어 불필요한 수동 작업에서 해방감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디지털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새로운 시대의 스마트한 가족 생활, 힌데텔과 함께 시작하세요.